안녕하세요, 마케터 무즈입니다. 오늘은 동영상 광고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직접 제작해서 배포를 해보고 어떤 성과가 나오는지, 또 캠페인 목적별로는 어떻게 또 성과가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해요. 이제 도와주신 분은 더센터라는 디퓨저 업체 사장님이고 저랑 같이 Zero to Million이라는 스터디를 하고 계신 분입니다. 영상은 이쪽에서 제작을 했어요. 그리고 영상을 광고로 좀 편집하는 거는 저희 업체, 관련 업체에서 좀 도움을 많이 줬습니다. 영상은 캠페인을 두 개, 동영상 조회랑 트래픽으로 나눠서 집행을 하려고 하고요. 제가 직접 다 세팅을 했고, 지금 나간 영상이 제가 광고를 세팅하는 그 모습을 이제 좀 빨리 촬영을 한 영상입니다. 뒤에 가시면은 이 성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전부 다 이제 광고 관리단에서 같이 함께 보실 수 있고요. 인스타그램 동영상 광고를 지금 계획하고 계시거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이걸 시리즈로 만들 거예요. 그래서 같이 보시면서 어떤 성과가 나는지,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지, 그리고 어떤 부분들을 개선해야 되는지 먼저 같이 한번 해보는, 먼저 좀 배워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이번에 진행되는 동영상 광고의 소재를 좀 보도록 할게요. 예, 이 동영상 광고는 이제 스튜디오에서 이 rebranding을 할 때 이제 다시 사진을 찍었을 거 아니에요. 그때 이제 겸사겸사 같이 촬영을 해서 좀 비용을 낮췄고요. 그래서 좀 안타까운 거는 영상을 다 촬영하고 보니까 좀 문제가 있어요. 뭐냐면은 영상을 아주 디테일하게 기획을 하고 찍은 게 아니다 보니까 약간 중구난방이 있습니다. 전체적인 맥락은 맞는데 어느 부분이 강조가 돼야 되고 약해야 되는지, 또 어떠한 딱 하나의 포인트를 잡지를 못했던 부분은 분명히 좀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좀 경험치를 쌓아야 돼서 일단은 광고를 진행을 하면서 또 추가적인 영상을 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. 동영상의 캠페인 목적은 두 가지로 진행이 됐습니다. 동영상 조회와 트래픽 두 가지로 진행이 됐고요. 이 광고 세트에 있는 타겟이랑 매체, 그러니까 지면 노출 매체, 그리고 관심사 이런 부분들은 다 동일하게 진행을 했습니다. 성별은 여자한테만 노출이 될 수 있도록 했고요. 그리고 나이는 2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까지 이게 집행이 됐어요. 보시면 결과값이 약간 틀립니다. 동영상 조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ThruPlay라는 결과값으로 나와요. 그러니까 이제 동영상 노출에 대한, 이제 동영상을 본 사람에 대한 그런 결과값이겠죠. 그리고 트래픽은 링크 클릭으로 나옵니다. 도달은 압도적으로 동영상 조회 쪽이 많아요. 그래서 이쪽은 도달은 좀 적고, 결과당 비용은 당연히 이제 조회다 보니까 동영상 조회 쪽이 싸고, 클릭은 667원입니다. 이 가격이 조금 높은 편이긴 한데 일단은 이 광고를 좀 유지를 하려고 결정을 내렸어요. 왜 그러냐면 더센토에서 주요 디퓨저 키워드에 집행하는 금액이 CPC가 나름대로 세우는 기준이 800원이라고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거보다 조금 적게 나오고 있으니까 일단 667원은 유지를 하도록 결정을 내렸어요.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잘 하시는 분들은 100원대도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긴 해요. 근데 이 영상은 이제 막 시작하시는 스몰마케터 아니면 이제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처음 배우시는 분들 타겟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개선하는 내용은 다 나중에 추가적으로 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좀 재밌는, 좀 우리가 주의 깊게, 좀 재밌지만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뭐냐면, 동영상 조회에서도 링크 클릭은 나오기는 했어요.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트래픽보다는 더 적게 나왔죠. 그런데 광고비가 동영상 조회 같은 경우에는 34,000원, 그 다음에 트래픽 같은 경우에는 10,000원을 썼습니다. 일 광고 예산은 20,000원으로 책정을 해놨는데 트래픽 같은 경우에 광고 노출이 많이 안 됐고 클릭이 좀 많이 안 된 것 같아요. 이건 이제 CPC를 조정한다거나 이제 입찰 방법을 조절을 해서 변화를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단순 CPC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트래픽 쪽이 더 싸요. 하지만 여기서 가져오는 이 1000명당 도달 비용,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인지를 시켰다는 부분에서는 동영상 조회 부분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고민에 빠진 게 이거를 유지할 것이냐 아니면은 트래픽으로 갈 것이냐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원래대로라면은 이 동영상 조회가 쫙 풀리고 이 동영상을 관심 있게 본 사람 혹은 몇 초 이상 본 사람들을 따로 잠재 고객으로 만들어서 두 번째 광고, 그러니까 일종의 remarketing이겠죠. 그러니까 그런 두 번째 광고를 돌려야 됩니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 더센토에는 그만한 예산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장님하고 얘기해서 결정을 내린 거는 동영상 조회는 일단 내리자. 어떻게 내리냐면은 딱 핏이 맞아서 매출이 나오는 광고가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 내리고 트래픽으로만 광고를 진행을 해서 최대한 링크 클릭을 많이 땡겨서 구매로 이어질수록 하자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. 이게 좀 매출, 그러니까 예산이 작은 업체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판단이고요. 그리고 이제 논리적으로는 동영상 조회가 지금 나쁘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동영상을 본 사람들을 따로 타겟팅을 해서 광고를 돌려주면 참 좋은데 그런 걸 못한다는 게 좀 아쉬워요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처럼 좀 매출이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고민에 빠지실 수밖에 없고 동영상 조회나 인지 광고는 아예 돌릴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좀 나질 않습니다. 왜냐하면 광고비가 잘못 돌리게 되면 진짜 허공에 뿌리는 돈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간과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 광고는 동영상 조회 광고는 내리도록 하고요. 이 광고에 핏이 맞을 때까지는 트래픽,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동영상 조회가 한번 돌려봤으니까 게시물 참여 형태의 광고를 또 하나 개설해서 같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은 어떠한 큰 성과가 나오지는 않았고 매출의 변화가 없어요. 한 이틀 돌렸으니까 좀 그럴 수밖에 없겠지만, 또 광고를 잘 돌리시는 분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 핏이 맞는 광고가 딱 나오게 되면은 바로 매출에서 피드백이 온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광고의 효과가 조금 미진하다라는 판단을 내리고 바로 2차 광고를 좀 기획을 하고 있어요. 동영상 광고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성과가 나올 때까지 계속 영상을 만들면서 어떤 테스트를 계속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그 핏을 찾을 때까지. 지금까지 더센토 광고 계정을 직접 열어보면서 여러분하고 말씀을 나눴는데요. 아직 데이터가 많지가 않아서 깊은 얘기를 좀 나눌 수 있는 부분은 좀 적었어요. 하지만 이 더센토에서 이런 부분을 오픈하는 거를 허가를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인스타그램으로 어떠한 광고를 집행을 하고 실험을 하고 이런 과정들을 전부 다 여러분하고 아주 이틀에 한 번, 3일에 한 번 정도는 제가 꾸준히 올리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광고 계정을 키워가는 그러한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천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 힘이기 때문에요. 추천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사항이나 아니면 이런 테스트를 좀 해주세요 라는 부분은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그런 부분을 적극 반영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